아니, 나 어제 어제 생방에서 처음 깨달았는데 이것도 메르크처럼 발공 캐릭터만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페이티나 에반 때처럼 울슈레 올컬 했는데 슈퍼 레어나 레어 한 마리가 없어가지고 진 올컬이 안 되는 그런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. 그래서 지금 통조림이 사만 구천 개가 있죠. 일단 목표는 백십 연차 안에 올컬하는 게 일단 목표거든요. 안 된다면 그래도 이 통조림 이만 개 안에 어 통조림 이만 개 안에 올컬을 하는 게 목표다. 무슨 캐가 그나마 호감이냐고요? 성능 자체를 다 몰라가지고 다 거기서 거긴데, 얘는 그냥 평범한 공주, 얘는 광란이고, 얘는 약간 표정이 약간 메스카키고, <laughs> 나머지 둘은 어 뭐 서큐버스야? <laughs> 모르겠다. 자, 두 가자 다 없는 거라서 처음엔 좀 지루할 거예요. 어, 나왔네, 가우. 오, 뭐야, 바로 나와? 어, 나이스. 일단은 너 확정 울슈레 하나 좋아요. 에르메, 에르메 하나. 어, 아, 아 얘는 슈퍼 레어구나. <laughs> 올슈레인 줄. 지금 능력치도 다 뭐, 어, 뭐야? 어? 아직 여덟 번째인데? 어, 이 첫 연차에 울슈레 세 마리 나온다고? 어, 일단은 광란의 발차기 공주까지. 아, 생긴 게 왜 이래. 어, 이 단계 공주? 어, 넘겨. 이 다음이 확정이거든요. 중복이 안 뜨면은 굉장히 좋은데. 아, 중복. 그래, 아, 그래도 울실이 세 마리에 뉘절막 두 개인 게 어디야. 아, 일단 시작이 굉장히 좋습니다. 스타트 좋아요. 뭐 중복이더라도 뜨면 좋은 거니까. 가우가 좀 많이 떠줘야 하는데 왜 검사만 떠? <laughs> 야, 이거 확률 똑같은 거 맞아? 야, 검사만 뜨는데? 아니, 가, 가우가 없어. 검사만. 야, 뭐야 이게. 야, 아니 뭐 <laughs> 황소랑 검사랑 번갈아 가면서 뜨잖아. 야, 가우 어디 갔어? 가우 내놔. 야, 이 어, 가우 주네. 야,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 아, 오케이. 일단은 얘, 얘 이름 뭐야? 카레트. 어, 좋습니다. 세 마리. 지금 이십 연 차였는데 벌써 황소 다섯 개, 검사가 열 개야. <laughs> 야, 절반이 검사가 나왔어. 야, 이게 맞아? 차별이 너무 심합니다, 확률이. 또 검사 스타트지. 어? 아, 사신 좋아요. 슈퍼 레어. 또 검사. 가우 좋아요. 또 검사. 또 검사. 아, 에르메. 아, 아니 이렇게 많이 뜨냐 근데. 열네 마리. 방금 <laughs> 열한 개 중에 네 마리 나왔고요 지금. 가우는 세 개. <laughs> 야, 맞아 이거? 가우. 가우. 오! 처음으로 가우가 더 많이 나오고 있어. 다음에 검사 나오겠지 이제? 오, 뭐야, 가우 세 마리. 좋아 좋아. 그래, 가우. 오, 뭐야, 가우 네 마리. 야, 그래, 이게 정상적이지. 검사가 저렇게 나오는 건 말이 안 돼요 사실상. 자, 확정 슛. 오, 나이스. 얘가 비씨케이인가? 어, 비씨케이 사십팔. 이러면 그게 뭐였지? 어, 일단 네 마리 뽑았고요. 남은 하나 이름이 뭐지? 프린세스 발차기 공주호. 사십 연차 했거든요. 사십 연차. 야, 사십 연차 만에 네 마리면은 잘 떴네. 프린세스! 아, 서큐버스. 아직 여유 있어. 사십 연차 안에만 나오자. 사십 연차 안에만. 그리고 가우 많이 뽑으니까 뭐 나쁠 건 없죠. 프린세스!
아, 아, 열 번째구나. <laughs> 프린세스! 어? 너 숫자를 잘못 세냐? <laughs> 너 숫자를 잘못 세냐? 아, 이게 다음이 올슈레임. 어, 카레트. 도대체 숫자를 어떻게 세고 있는 거지? 정신이 나갔나? 이상하다. 어, 스파크다. 뭔가 스파크니까 이번에 프린세스가 뜰 것 같은걸? 어, 카레트 아직 확정 아니죠? 프린세스. 아, 광발공 예상한 사람 나와, 씨. 아, 사만 개의 벽이 깨졌는데요. 카레트 또 떴고요. 광발공. 이 열 번째 아닌가? 아, 아니었다네요. 프린세스! 어! 비씨케이네? 아이씨. 아, 아 삼만 개의 벽이 부서지겠어요, 설마. 에이, 그건 말도 안 돼. 어, 그렇지! 어. <laughs> 와, 삼만 개의 벽 부서지는 줄. 와. 아니, 그 전에 페이트랑 에반 때 생각보다 통조림 적게 써가지고 뭐 이 정도면은 음 나쁘지 않지. 지금 좀 정산을 해보자면 올슈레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넷.
흑시변차 열네 개는 살짝 적은 느낌? 첫 확법에 세 마리씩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후에는 별로 안 떴죠, 아무래도. 사신 열한 개, 피닉스 한 네 개 있겠죠? 네 개, 히나 아홉 개 있고 검사가 미친 무슨 삼십이 개가 있어요. <laughs> 황소는 열세 마리인가? 썼을 텐데 황소도 한 이십 개 있고, 그리고 가우가 이십 마리 뽑았나? 가우 이십일 마리, 어, 플러스 이십. 결과적으로 나쁘지는 않습니다. 아, 깔끔하다. 가우 진화? 재료 알뜰한 거 보소. 좋아 좋아. 등짝에 무슨 뭐 이상한 걸 달아놨어. 아, 좋아요. 얘는 뭐 <laughs> 플러스 삼십일. 오, 유령 딱 이만 오천삼백. 자, 이제 뭐 뽑기는 끝났고.